네, 오늘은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너가 미디안과 싸우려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 방백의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함께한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와 같이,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어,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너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 팔 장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에브라임의 사람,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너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어, 지금 여기 보니까 지금 크게 다투었다 그러죠. 에브라임 지파는 그 수도 많고, 어, 굉장히 영향력이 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영향력이 큰 지파이죠. 그런데 지금, 어, 기드온에게, 어, 지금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처음부터 우리를 불러야지. 이런 큰 전쟁이 있으면 당연히 이 에브라임 지파가 크고 영향력이 있고, 어, 가장 주도적인 이 전쟁에서 주도적으로 이 싸움에 나가야 되는데, 아니 기드온 네가 뭔데 예, 이렇게 앞장섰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이렇게 앞세우지 않았느냐라는 이제 시비를 거는 거죠. 어, 이제 이렇게 시비를 걸게 되면 사실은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끈 이제 기드온에 대한, 사사 기드온에 대한 어떤 그 리더십에 반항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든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것을 정면으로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기드온이 마땅히 이제 화를 낼 수도 있는데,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만물 포도보다 낫다. 자, 굉장히 자기를 낮추고 있습니다. 여기 만물 포도, 보통 이제 만물 포도를 이제 먼저 하, 어, 걷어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나는, 남은 이제 그 찌꺼기를 끝물 포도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뭐 맛도 훨씬 이 끝물 포도는 쓰고요, 질도 현저히 떨어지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아비에셀, 그러니까 자기 기드온을 말하고 있죠. 지금 에브라임 너의 그 업적이, 예, 훨씬 더 탁월하다는 거죠.
그 실제로 오렙과 스앱, 에브라임 지파가 오렙과 스앱 연합국의 그 지도자 둘을 이제 잡았고, 그 다음에 이 수로를 딱 막고 있어서 그, 그 이제 도망칠 그 길을 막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업적이 크긴 컸습니다. 이제 그러나 기드온의 업적에 비할 바는 아니죠. 그런데 예, 기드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아비에셀의 그 만물 포도도 에브라임의 그 끝물, 그 포도 찌꺼기에 못 미친다. 그만큼 너희가 탁월하고 너희의 그 승리가 어, 특별히 귀하다라고 이제 한없이 높이고 자기는 한없이 낮추고 있는 이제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어, 이러한 그 기드온의 겸손의 모습을 통해서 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에브라임 지파가 노염을 풀고 가게 됩니다. 근데 이 에브라임 지파는 항상 그래요. 이렇게 시비를 겁니다. 십이 장쯤에 가면 입다에게도 또 이렇게 비슷하게 또 시비를 걸거든요. 근데 그때는 입다가 기드온처럼 안 하고 이제 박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브라임 지파를 징계하죠. 근데 어쨌든 여기 기드온은 겸손하게 화평을 추구합니다. 지금 어, 원수, 지금 대적들과 싸워야 하는 이 순간에 그 안에서 어, 이렇게 자기들끼리 어, 이렇게 어떤 싸움과 어떤 자존심을 내세울 때가 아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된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브라임 지파와 부딪힐 필요가 없다. 음, 그래서 겸손하게 예, 자기를 낮추고 그 노염을 이제 푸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화평을 추구했죠. 자기, 자기를 낮춤으로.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왜 다윗이 어, 이제 골리앗과 싸울 때 어, 사실 그 전에 형들이, 예, 형들이 예, 아버지 심부름으로 다윗이 형들 도시락 챙겨주러 온 거거든요. 근데 그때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군대를 향해 진영을 향해서 막 조롱하는 이제 그 모습을 본 거예요. 형들이 어, 아버지 심부름 차 온 다윗을 향해서 너 이 싸움 구경하러 왔느냐? 지금 우리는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데 너 구경 왔냐? 라고 하면서 다윗을 망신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막 욕을 하죠. 그때 다윗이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하면서 형들하고 이렇게 이제 부딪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때 다윗이 형들 앞에 막 변, 변명하지 않고 막 싸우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 예, 이제 왼수 같은 형들이지만 어, 지금 싸워야 할 대상은 형들이 아니고 누구죠? 예, 골리앗이죠. 원수는 골리앗입니다. 원수가 보고 있는데 원수가 보는 앞에서 어, 비록 왼수 같지만 형하고 싸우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어, 왼수랑 싸울 게 아니라 원수랑 싸우자. 원수가 보고 있는데 어, 형하고 싸우면 안 되겠죠.
이런 다윗의 이 주적에 대한 분명한 분별력, 그리고 자기가 누구랑 싸워야 되는지, 무엇과 싸워야 하는지 이런 게 분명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 싸우지 말아야 할 그 부분들에 목숨 걸지 말아야 할 그 부분에 목숨을 걸지 않고 마땅히 목숨 걸어야 할 그 싸움에 예, 온전히 집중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보게 되죠. 어, 그 본문과 그 비슷한 본문이 아닐 수, 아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 듭니다. 어, 지금 이 기드온도 지금, 어, 이제 이후 보, 보면은 이제 계속 추적하거든요. 추격. 예, 그러니까, 어, 지금 여기서 싸울 게 아니라 지금 이 원수, 어, 대적들을 온전히 격파해야 되는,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원수가 누구인지, 싸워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무엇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네, 지금 자기를 철저하게 낮추는 모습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삼백 명을 이끌고 굉장히 피곤한데 끝까지 추격합니다. 어, 여러분 이제 여기서 잠깐 하나 메시지를 나누자면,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어, 여러분 우리가 이제 뭐 회사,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어디 있든지 간에 여러분이 싸워야 할 전쟁은 원수 마귀죠. 그죠? 어, 그 사람이 아니죠. 그 환경, 그 사람이 아니죠. 어, 우리는 원수 마귀와 싸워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죠. 어둠의 권세와 내 안에 은밀하게 감춰져 있는 여러 가지 죄악들, 이런 것들과 싸워야지 자꾸 눈에 보이는 마땅히 사랑하고 섬겨야 할 여러분의 이웃과, 어, 지체들과 자꾸 싸우지 말라는 거죠. 그들과 막, 어, 갈등을 일으키고 그렇게 마음의 미움을 가득 품고, 그러면 마귀가 보고 있어요. 골리앗이 보고 있듯이 마귀가 보고 있어요. 왜 자기들끼리 싸우나 이러면서 되게 웃기는 거죠. 되게 초라해지는 거죠. 음, 지금 적군이 보면서도 참 웃긴다 할 거예요. 마귀가 보고 있는데 그 앞에서 싸울 수 없는 노릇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어, 좀 물론 이제 가까운 이웃을 통해서 마귀가 조종할, 보통 조종하죠. 가까이 있는 사람을 통해서, 어, 우리를 흔들고 유혹하고, 어, 우리 마음을 막 분노가 일어나게 하고 보통 그런 경우가 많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있는 어둠의 권세를 바라보면서 영적 전쟁을 감당해야지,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은밀한 죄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지, 어, 목숨 걸지 말아야 할 그, 어, 이웃과, 어, 그 사람하고 그 왼수하고 그렇게 박치기를 하면 여러분 그게 마귀도 웃지만 참 하나님 보시기에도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그렇죠? 기드온처럼 다윗처럼 우리가 무엇과 싸워야 할지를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목숨 걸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끝까지 추격하는 이 모습 보면서 저 같으면 이 정도 승리를 거두었으면 이거 대박이죠, 대박. 그러면 이제 얼마나 삼백 명 용사들이 고생했습니까? 힘들었습니까? 그렇죠? 이제 피-, 얼마나 피곤해요. 그 먼 거리를 지나왔으니까. 밤에 또 잠도 안 자고 추격해 온 거니까요. 전쟁을 일으킨 거니까요. 굉장히 피곤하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만하면 됐다 할 수도 있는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격을 합니다. 굉장히 충성된 모습이죠. 마치 여러분 이 비교됩니다. 이 에브라임이 그 미디안 두 방백, 그 연합국 두 방백을 방-, 오렙과 스엡을 좀 잡았다고, 어, 이렇게 막, 어, 자기들 공적을 내세우면서 달려드는 모습과 또 이 삼백 명이 끝까지 말없이 예, 그만 가시죠. 뭐 이, 이만하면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말 한마디 없이 끝까지 순종하면서 끝까지 추격하는 온전한 순종을 하는 이 충성된 모습, 이게 비교되고 되고 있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길목에 예, 숙곳 사람들, 이제 갓지파가 이쪽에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보여집니다. 숙곳 사람들. 이제 마땅히 지금 이제 도와달라고 합니다. 떡덩이를 좀 주라. 지금 우리가 그 미디안 그 왕들, 미디안 지도자 세바와 실문나를 지금 추격하고 있으니까 음, 지원해라. 음식을 좀 주라. 라고 이렇게 마땅히 요구를 합니다. 마땅히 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숙곳의 지도자들이 어, 지금 너의 손에 그 세바와 실문나, 살문나가 지금 있다는 거냐. 이 말은 지금 너희가 이 전쟁에서 이겼냐. 어? 우리 보복당하면 어떻게 하려고. 어, 지금 어찌 너가 어? 너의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삼백 명 용사들을 무시하고 동시에 어, 그 우리가 보복당하면 어떻게 하겠냐고 하면서 떡을 안 줍니다. 굉장히 이기적이죠. 그러니까 이제 기드온이 거기에 대해서 어, 세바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그날에 내가 이 들가시와 찔레, 이게 아주 이제 광야에 나는 가시, 아주 날카로운 거죠. 그것으로 내가 심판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좀, 좀 더 동쪽으로 넘어가서 브니엘로, 이제 브니엘이라고도 하는 뭐 얍복강이죠. 얍복강 쪽으로 가서 이제 거기서도 얘기합니다. 근데 똑같이 숙곳 사람들처럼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 도움을 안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도 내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리라. 이 말은 이제 사실상 그 성읍을 헐겠다, 심판하겠다, 이런 뜻이 되죠. 어, 어떻게 되죠? 예, 승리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보면은 이제 기드온이 승리하고 돌아와서 어, 이제 숙곳 사람 중에서 한 소년을 잡아가지고 이제 리더십들을 딱 물어봐요. 그래서 장로들 칠십칠 명, 리더들을 이렇게 다 이제 명단을 확보하고 나서 어 이제 철저하게 심판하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되죠. 본인이 한 말대로. 그리고 브누엘도 똑같이 말한 대로 성읍 사람들을 이제 죽이는 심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아까 에브라임 때는 굉장히 그 겸손하게 하고 했는데 왜 여기서는 어 이렇게 감정적인 어 기도일까? 예, 그게 아니죠. 앞부분에서는 아까 지금 전쟁 중이었고 지금 주적이 누구인지 무엇과 싸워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힘을 썼다면, 지금 이거는 뭐냐면 여호와의 전쟁이죠. 하나님의 전쟁이잖아요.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게 지금 여호와의 전쟁으로서 싸우는 건데, 이 여호와의 전쟁을 너희들이 이제 이기적이고 안주하면서 외면하는 이런 모습들은 이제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영적 전쟁에, 오늘날로 이제 얘기하자면 영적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여호와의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불신의 모습이거든요. 예, 불신. 예, 예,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안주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어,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그 부분에 대한 심판인 것이죠. 이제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어, 여러 가지 음, 개인의 안위와 또 어떤 어, 계산과 어떤 이기적인 생각에 의해서 마땅히 감당해야 할 어, 영적인 전쟁들, 어, 죄에 대한 싸움들, 그리고 어둠의 권세에 대한 싸움들, 여러 가지 주-, 어, 우리 안에 있는 어, 그런 영적인 전쟁들을 감당하지 않는 것, 하나님 앞에서 치열하게 싸우지 않는 것, 믿음의 싸움을 싸우지 않는 것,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지 않는 것, 여러분 그 어떤 것들은 다 불신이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참 심판받을 일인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에, 이제 어떻게 되죠? 이제 세바 살문나를 이제 신문하고요. 이제, 어, 이제 그 전에 다볼에서 기드온의 형제들을 죽였던 그 부분까지도 이제 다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심판함으로 그들을 이제 죽게 되는, 죽이는 이제 그런 모습. 그래서 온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는 모습까지 이제 본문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첫 번째는 어, 정말 주적이 누구인지, 무엇과 싸워야 되는지, 그리고 어, 싸울 때는 정말, 이, 정말 이 끝까지 추격하는 충성되이, 예, 끝까지 순종하는 이 모습, 그리고 어, 동시에 이 전쟁을 외면하고 안일하게 안주하게, 예, 그런 어떤 하나님의 그 싸움을 바라보지 못하고, 어, 불신 속에 음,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이들의 모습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싸워야 할 영적 전쟁을 깨어서 감당하고, 내가 오늘도 무엇에 힘을 써야 되는지, 누구와 싸워야 되는지, 무엇과 싸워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불필요한 싸움, 하지 말아야 할 싸움들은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마땅히 쏟아야 할 그 에너지, 쏟아야 할 그 힘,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영적인 전쟁에 집중했으면 좋겠고, 우리 내면에 감춰진 죄악들과 우리 또 감당해야 할 영적인 모든 전쟁들, 어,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원수랑 싸워야 됩니다. 예, 왼수 같지만 그 왼수랑 싸우지 마시고 어, 원수랑 치열하게 오늘도 싸워서 어, 승리하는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